3년, 대충 1000일이죠.
네.
3년 동안 어떤 일에 집중을 해서 내가 파고들어 본다면 그 기운으로 인해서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생겨요.
음.
네, 안녕하세요. 혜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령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컨텐츠는요.
네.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통해서 이 단어를 너무 잘 아셨을 거예요. 귀인.
귀인.
네, 귀인이라고 하는데 불과 1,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귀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되게 생소하셨을 거예요.
귀인.
근데 어느 순간부터 영화를 통해서 드라마를 통해서 귀인이라는 말 그리고 그 존재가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하고 진짜 나한테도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네.
실제로 귀인이 존재하나요?
어떤 사주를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사람한테는 정말 귀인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나를 이끌어주고 멘토가 되고 뭐 물심양면으로 다 이끌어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귀인들이 실제로 있어요.
음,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귀인을 멀리서 찾지 말아라. 내 가족, 내 안에서 찾아라. 예를 들어 내 부모한테 맨날 소리 빽빽 질러. 어? 뭐 이걸 해도 뭐 그거 갖고 돼 그러고 잔소리하고, 딸들이 특히 엄마한테 그러지 말라고.
음, 그렇죠. 음,
내 가족한테, 내 가족이 먼저 귀인이 돼야 돼. 왜냐면 내 가족은 내가 무슨 짓을 해도 100% 내 편이야.
어, 맞아요.
대부분은. 내 가족한테 못하면 그들은 돌아서 버려요. 부모 사이, 형제 사이가 어쩔 때는 막 아주 그냥 뭐 법정 싸움까지 가고 난리가 나잖아. 왜 그래야 되냐고. 내 가족이 귀인이 돼야 돼. 근데 사람들이 그게 근간이거든요. 뿌리거든요.
네.
그걸 많이 간과하세요. 그래서 내 가족, 내 신랑이든 내 와이프든 내 자식이든 부모든 내 가족이 귀인이 돼야 돼요.
음,
거기서 힘입어서 뻗쳐나가서 귀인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고요. 사주에 귀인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더 많습니다. 대부분이 더 많나요. 그래서 귀인을 뭐 사주에 운명적으로 그런 타고난 사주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없다. 내 사주에는 그런 게 없어. 아무리 봐도 나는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어떤 한 가지 일을 내가 한다면 그 일에 좀 정말 열정적으로 성의 있게 해보세요.
음,
누군가는 그걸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내가 하는 행동을. 쟤는 뭐 한다고 저렇게 아침에 일찍 출근해?
음,
응? 뭐 한다고 저렇게 늦게 퇴근해? 열심히 해. 누군가는 꼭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는 것 같죠? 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누군가가 보고 있는 한 사람이 너 혹시 회사 그만둘 생각 있으면 거래처 사장님 우리 회사 올래?
음.
이런 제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귀인이죠. 누가 만들어? 내가 만드는 거예요. 절대 누가 이렇게 쭉 떨어뜨려 주지 않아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음,
정말 내가 귀인이 없는 사람이라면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하는 일터나 가정에서 소홀히 하지 말고 좀 집중을 해서 사랑을 가지고 대해보세요.
네. 음,
그러면 그분들이 나한테 언젠가는 귀인으로 오게 됩니다.
음,
없다면 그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뭐 우리 무속에서 기도를 하고 치성을 드리고 다 좋아요. 근데 뭐 다 무당집에 가서 굿할 거야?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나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365일 맨날 어떻게 잘해. 내 성질도 있는데 막 부득부득 화가 나고 더 자고 싶고 한데. 근데 한번 해보세요. 3년, 대충 1000일이죠.
네.
3년 동안 어떤 일에 집중을 해서 내가 파고들어 본다면 그 기운으로 인해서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생겨요.
음,
꼭 해보세요. 3년 쉽지 않아요. 1000일 동안.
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생겨요. 정말 생겨요. 안 생기면 저한테 와 따지세요.
<laughs> 자, 그러면 선생님, 이 사람이 정말 귀인이다라는 게 느낌이라는 게 있나요?
네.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야 될까요?
귀인이다라는 느낌?
네.
그건 사람에 따라서 케바케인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이 나의 귀인이다라고 처음부터 느끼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나다 보니까 저 사람은 나한테 귀인이네 하고 느끼는 경우고, 근데 대부분은요, 느끼지 못해요.
음, 네. 음. 아, 오,
웃기죠? 대부분은 느끼지 못해요. 그 빛을, 그 기운을 감지하지 못해요.
네.
그래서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열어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
우연히 오지만 내가 잡는 거는
네.
확 잡을 수가 없어요.
음,
우연히 오지만 내 패턴대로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새 옆에 와서 같이 가지는 거예요.
음.
확 잡는 게 아니야. 가다 보니까 내 옆에 서 있어. 같이 가고 있더라. 그래져요.
와, 그래서 이제 스스로를 늘 찌찌찌하면서 열심히 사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네요.
네. 네네. 밝게 사세요.
기분 좋고 긍정적으로.
그럼요, 그럼요.
네네.
무조건 밝아야 돼요. 사람은 밝아야 돼요. 아, 우울하고 인상 쓰고 있으면 누가 좋아. 나도 싫어.
맞아요.
내 얼굴이 막 거울 봤는데 맨날 막 우울하고 시커멓고 싫잖아.
<laughs>
일단 밝게 웃으세요.
음,
힘들어도 웃으세요. 하관이라고 그러는데 웃으면 복이 와요란 말 있잖아요.
네.
하관이 좋으면 운이 좋아져요. 웃으면 하관이 좋아지잖아.
음,
자꾸 웃어. 힘들어도 웃어봐. 그러면 마음이, 얼굴이 웃으면 근육이 웃어지면요, 마음이 나도 모르게 웃어져요. 이게 같이 상쇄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한번 웃어보세요.
너무 좋네요. 선생님, 그리고 여러분들, 귀인이라는 건 꼭 존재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거울을 보고 웃는 연습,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연습부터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3년 동안.
그렇죠. 선생님, 너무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할게요.
귀인을 꼭 만나시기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